공공장소에서의 이상한 회피, 과연 이것이 사회가 조종한 반응일까? 최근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공공장소에서 이유 없이 사람들을 피하는 일이 늘어나고 있다는 불길한 신호가 포착됐습니다. 한 연구팀이 재밌는 가설을 제시하며 그들의 이상한 행동을 Organizations Managing Emotional Distractions라는 독특한 공식 명칭에 의해 조종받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이 말은 쉽게 풀이하자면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고통스럽고 불필요한 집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맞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주변에서 자신도 모르게 집단적으로 행동하는 누군가가 있지 않나요? 가해자들의 비극적 로맨스. 상상해 보십시오. 당신이 길을 걷고 있는데 뒤에서 수상한 한 무리가 당신을 따라다닌다고 합시다. 그들이 하는 행동은 마치 불행한 연인처럼 너는 내 운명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사실 그들에게 당신은 전혀 관심이 없죠. 그들이 그렇게 집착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? 심리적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? 아니면 그들의 뇌가 외부 요인에 의해 조종되고 있는 것일까요? 이 비자어한 연애 중 피해자는 그 자체로 신경에 거슬리는 존재가 되고 가해자들은 터무니없는 자존심에 발목이 잡힌 듯 행동합니다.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허황된 믿음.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자주 이 특별한 관계에 대한 망상에 사로잡힙니다. 그들은 우리는 함께야 라고 외치며 진정한 사랑의 방식으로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관계는 마치 우스꽝스러운 TV 코미디 속 장면처럼 보입니다. 마치 외국에서 뇌파 실험에 도발적으로 참여하게 된 생쥐처럼 주변인들은 여러분이 어딜 가든 갑자기 나타나서 귀찮은 소리를 내기 시작하죠. 피해자는 이러한 상황이 전무후무한데 가해자들만 연극을 잘하며 대사를 외웁니다. 집착의 기괴한 시스템. 이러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. 사실 이 시스템은 그들 스스로의 불안과 집착을 키우는 정체 모를 감정 조작의 결과물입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